제가 성탄을 맞이하면서 사복음서의 핵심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왕의 복음서, 마가복음을 위로의 복음서, 누가복음을 환대의 복음서라고 명명을 했고, 요한복음은 한 주간 생각하고 고민하다가 예수님의 사랑받은 제자가 전한 복음서라는 의미에서 사랑의 복음서라 그렇게 정해봤습니다. 어느 정도 사랑받음에 대해서 표현을 했냐면 예수님의 품에 의지해서 누워있을 정도였다. 그리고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께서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할 정도로 그렇게 가까운 사이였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먼저 달려가서 처음에 전해 주었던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받은 제자였다. 그리고 21장에 제자들이 시류에 빠져서 고기 잡고 있을 때 바닷가에 서 계신 바로 그분이 예수님인 줄 알고 달려갔던 사람. 그만큼 예수님과 가깝게 친밀하게 사랑받는 제자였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서를 멀리서 보면 숲이 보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단편적인 전기 형식으로 전개가 됐다면 이 요한복음은 파노라마와 같은 큰 이야기로 보이는 복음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직접 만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참된 믿음의 세계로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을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결단할 수 있도록 촉구하는 한편의 설교와도 같다. 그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저술한 목적까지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어요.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다. 분명하게 내가 이 요한복음을 쓴 목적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서의 말씀은요, 교회를 어릴 적부터 다닌 사람들은 참 많이 들었던 말씀이 있을 거예요. 특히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은 또 쉽게 표현된 말씀이기도 해요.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이 요한복음이 어렵다, 너무 심오하다, 그래서 이해하기가 어렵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요한복음을 사람들은 어렵다고 말할까 했을 때 그 용어들이 손에 잡히는 용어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용어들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영적인 언어들이에요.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내가 위에서 왔다. 그리고 위에서 났다. 그리고 위에서 보냈다. 그리고 너희들은 땅에서 났다. 너희들은 땅의 사람들이다. 영생이라고 하는 단어도 현실적인 사람들에게는 이해하기가 참 애매한 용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지 않으면, 물과 성령으로 위에서부터 나지 아니하면, 여러분 이 말은 믿기가 어려운 말이에요. 믿는다고 하는 것 결코 쉬운 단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 믿는다고 하는 것들을 알지 못해서 결국 이해하지 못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기까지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해가 안 됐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기 위해서 특별히 표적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손가락으로 무엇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우리가 목표라고 말할 때 목은 눈 아닙니까? 표는 끝까지 본다. 그러니까 목표는 끝까지 우리가 보는 것. 그래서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기적과는 조금 의미가 더 섬세해요. 예수님이 메시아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눈으로 볼 수 있는 기적. 다시 말하면 눈으로 보고 이해할 수 있는 물리적인 현상, 그것을 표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죠. 7가지의 표적을 보여주셨다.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다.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셨다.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셨다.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여주셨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셨다. 나면서 소경된 자를 고치셨다. 그리고 일곱 번째 나사로를 살리셨다. 그래서 1장부터 12장까지를 표적의 책이라고 말해요. 그런데요, 이 표적을 행하시고 보여주셨을 때 요한복음은 그 표적을 보고 믿는 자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표적을 보고 믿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믿지 못한 사람들을 요한복음은 유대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오해를 했어요. 그리고 배척을 했어요. 심지어 거부를 했어요. 죽이려고 모함까지 했습니다. 요한은 그 실상을 그대로 드러내면서 복음서를 시작을 했는데 1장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여기서 다시 한번 보십시다. 자기 땅에 오매, 여기서 자기 땅은 어디를 말하냐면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 땅. 참빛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에 왔는데 세상은 그를 알지 못했고 받아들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했다. 여기서 자기 백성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으로 선택된 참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강조해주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에 한 가지 두드러진 특징이 나타나는데 요한복음 1장부터 12장까지 예수님께서 7가지 표적을 보여주시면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내가 행한 이 표적은 이런 것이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계시하셨어요. 자기 자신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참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를 좋아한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나는 누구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7번 나옵니다. 여러분 아시죠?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포도나무다. 하는 말씀을 그림 언어, 상징 언어로 자기 자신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요한복음 6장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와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 표적을 보고 아, 세상의 임금으로 오실 바로 그 선지자가 이분이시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억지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을 추앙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쫓아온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홀로 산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시 찾아왔을 때 6장 후반부에 보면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표적의 의미를 설명하시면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말씀을 하셨는데, 요한은 우리가 음식을 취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하는 설교를 한 거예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7장 8장에 보면 초막절이라고 하는 유대인 행사가 있었어요. 이 초막절 행사 중에 두 가지의 행사가 있었는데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시내산에서 그의 영광의 광채 가운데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초막절 마지막 날 밤에 횃불을 밝히는 행사가 있었어요. 요한복음에 보니까 그 명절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말씀을 해 주신 거예요. 계속해서 11장에 보면 일곱 번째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 나사로를 살리신 표적이 나와요. 그런데 나사로를 살리시기 전에 마리아가 예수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나사로는 죽지 아니했을 거예요. 예수님을 탓하고 있었던 마리아 그리고 마르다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 이것을 내가 믿느냐? 믿음의 세계로 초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사로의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 행한 표적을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밀고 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이 소식을 들었던 산헤드린 공의회가 긴급 소집이 됐어요. 그리고 이때부터 예수를 죽이고자 모의하고 작정하고 시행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요한복음 12장에 예수님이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장면이 전개가 됩니다. 참 특이한 것은 요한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기 전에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는 사건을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예루살렘 들어가기 전에. 이것은 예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다, 왕으로 즉위하시는 예수님을 증거해 준 말씀이다. 여러분, 이것은 분명히 어떤 의도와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예수님은 다른 복음서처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십니다. 여기에 요한복음만 나오는 특별한 사건, 특별한 기사가 하나 나와요. 예수님이 유대인이 아니라 헬라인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 뵙기를 원한다 하는 부탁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별도의 메시지를 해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12장에 나오는데 12장 23절에 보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12장 32절 보세요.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그럼 여기서 들린다. 내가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끈다고 했는데 들린다고 하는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었습니다. 요한은 가장 악독한 범죄자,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를 처형하는 가장 수치스러운 십자가의 죽음, 그 죽음을 들린다. 그 죽음의 때가 영광의 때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 말은 인자가 죽을 때가 왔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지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하는 말씀으로 비유적으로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희생자로 들려 올려진 자는 거기서 죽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죽음의 자리가 영광의 자리인가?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영광이 있어요. 우리가 승리를 했을 때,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성공을 했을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하지, 실패하고 또 시합에서 졌을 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말 우리는 하기 힘듭니다. 아마도 제자들이 생각했던 영광이란 예수님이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임금으로 사람들에게 추앙받는 그 높은 자리를 생각을 했을 텐데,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특히 요한복음이 말하는 영광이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는 것이라고 이해를 한 것입니다. 요한이 보았을 때 십자가의 죽으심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속성을 갖고 있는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증거할 수 있는 사건, 그것이 바로 영광을 드러내는 것인데, 요한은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이 영광을 드러낸 사건이라고 그렇게 이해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에게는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이 십자가에서 드러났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십자가의 사건을 영광의 때, 영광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 서신 첫 번째 서신서에 보면 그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의 속성을 잘 드러낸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었습니까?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여기서 모든 사람이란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모든 사람을, 모든 민족을 다 내게로 이끌게 될 것이다. 내가 들리면. 바로 그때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십자가에서 드러난 그때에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다. 그때를 영광의 때라고 요한은 유난히 십자가를 영광으로 이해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13장부터 표적을 믿는 소수의 사람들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어요. 여러분, 표적의 책에서는요, 빛 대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강조를 했다면 13장부터 시작되는 우리가 영광의 책이라고 말하는데, 그 영광의 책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셔서 다시 아버지에게로 가는 그 내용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가까이서 보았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심정을 가지고 소수의 자기의 사랑하는 제자들을 대해 주셨는지 13장 1절에서 아주 눈여겨보아야 될 말씀이 있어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제자들에게 마지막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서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리고 마지막 고별사에서 자신의 임박한 죽음의 의미를 예수님은 설명을 해주셨어요. 내가 가면 아버지께서 보내실 성령의 도움 가운데 성령께서 이제 너희들 가운데 내주할 것이다. 성령님이 내가 한 말을 기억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증거할 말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말씀을 해 주시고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17장에서 자신의 죽음이 하나님과 자신에게 영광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어. 그리고 아직 이 세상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보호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하셨어요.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님이 하나인 것처럼 너희도 서로 하나가 되라 하는 기도를 해 주신 것입니다. 이어서 이제 수난의 이야기, 직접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이 사건을 요한은요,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예수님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이 주도적으로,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가자, 내가 영광 받을 때가 됐다 하면서 주도적으로 그 십자가의 길을 참여하시는 모습으로 요한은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요한은 예수님이 이 죽는 이야기, 이 사랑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왕으로 즉위하셨다.
여러분, 요한복음은요, 참 아이러니한 게 많아요. 예를 들면 십자가 위에 어떤 글귀가 적혀 있었습니까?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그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을 히브리어, 헬라어, 로마어까지 같이 기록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은 수치스러운 이름으로 사람들은 이해했지만, 역설적이지만 너무너무 아이러니하지만, 와, 그렇구나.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 그것도 히브리어로, 헬라어로, 로마어로 모든 민족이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을 증거한 책이 바로 역설적으로 아이러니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책이다. 그렇게도 이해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이 자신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무엇이라고 그랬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요한이 예수님의 긴 이야기를 통해서 마지막 마지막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했던 중요한 인물 한 사람을 마지막으로 등장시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합리적인 의심, 합리적인 질문을 한 사람이에요. 누구죠? 도마였습니다. 도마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결정적으로 믿음의 고백을 했는데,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예수님은 도마의 고백을 듣고 20장 29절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다 복된 사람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한 번도 본 일은 없지만 성령께서 감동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영생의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받은 제자는 훗날 제자 중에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면서 사랑으로 양들을 부탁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첨가를 했어요. 그리고 다시 사명을 맡기시는 장면을 21장 부록으로 첨가시켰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사명, 베드로의 운명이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21장 18절 말씀 한번 봐주실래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여러분, 여기에서 팔을 벌린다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베드로도 십자가에 못 박힐 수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남들이 너를 띠띠워서 내가 원하지 않는 곳, 다시 말하면 고난과 순교의 자리로 데려갈 수도 있다. 요한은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21장 19절 말씀 보세요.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하신 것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켰다. 베드로도 죽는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한 거예요. 여러분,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하는 말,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솔직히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내가 실패한 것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성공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하는 이 착각을 깨트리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내가 실패했다고, 내가 부족하다고, 심지어 내가 죽었다고 다 끝난 것이 아니라 나의 죽음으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여러분, 너무너무 신비하고 너무너무 역설적인, 이해하기 어려운, 현실적인 사람들에게는 감당하기 어려운 너무너무나 신비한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믿음의 세계로 초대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 그 사랑으로 승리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증거한 사랑의 사도가 전한 그 사랑의 복음서, 우리는 한 주간 다시 요한복음서를 펼쳐서 요한복음이 주시는 그 은혜의 자리에, 그 은혜의 강물에 푹 빠져서 깊은 사랑을 경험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들, 사랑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